저기 신랑님이랑 화상 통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하고 있어?
아, em với anh điện 문자 매일 하시고요. 그 영상통화가 금, 토, 일.
음. 금토일?
네.
어. 주로 신랑이 먼저 하는 거야? 아니면 누가 먼저랄 것 없이 그냥 서로 하고 있는 거야?
음, chủ yếu là anh muốn trước hay là 신랑가 아침에 먼저 일, 일어나니까 신랑가 먼저 먼저 하시죠.
음, 음, 음. 그 저번에 그 우리가 한번 그 일이 있었잖아. 어? 우리한테는 그때 끝까지 고집을 부렸는데 신랑한테는 그 뒤에 어, 미안하다고 했어? 한번 물어봐봐.
음, 그- 네, 네.
했어? 아, 잘했네. 그때 어, 나 신랑한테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했어. 음.
Ừ, cũng như lúc đó thì anh anh sếp cũng nói với anh rể của em rồi.
신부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Ừ, nói chung là anh anh thích em, anh đâu phải là
음. 나는 결혼을 깨는 사람이 아니야. 그 신랑한테 가기 전까지 기간이 있잖아. 음, 국제결혼의 장점이야.
điểm
본인의 행복을 위해서 더 늦기 전에 고쳐야 할 부분이 있으면 고치고 가는 게 본인이 더 행복한 거야.
điểm mạnh. Ừ. Ừ, cái này
그 토픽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어?
em đang học hành chăm chỉ đúng không?
나는 내 와이프가 토픽이 떨어지면은 조금 뭐라고 해야 돼?
Ừ.
와이프가 멍청한 건가? 노력을 안 한 건가?
Ừ.
아, 하면서 결혼을 조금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Lớp không?
음, 정말 열심히 해야 돼.
Ừ, phải chăm chỉ học hành nha.
근데 오월 시험을 보험으로 생각하면 안 돼. 사월에 무조건 합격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Thì em mới suy nghĩ là
원래 이십 날 전체 면담이야. 근데 그날 집에 간 데서 오늘 따로 하는 거고 이십 날 다른 신부 다 할 거야.
cũng như là bình thường là
지금도 잘하고 있어. 근데 앞으로도 의심이라는 거는 정말 작은 거부터 시작해갖고 막 커져. 무럭무럭 커져. 그러니까 의심 하나를 행동하지 말고 언제나 신랑한테 먼저 얘기하고 솔직하게 작은 거부터 솔직하게 그냥 얘기하면 끝나. 거기서 키우지 말고 신부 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그런 거 고민 벌써부터 하고 있어.
ừ. Cũng như anh
삼 개월 공부 열심히 하고 마지막에 방심하는 사람들은 다 떨어진다고.
ừ. Chưa phải học tới cùng.
끝까지 끝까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열심히 하는 사람이 높은 점수를 받아.
Ừ.
그 생활비는 어때? 부족하진 않아?
Ừ, tiền sinh hoạt thì đâu có thiếu đúng không?
여유롭지 않은 건 알아.
Có có thiếu không?
음.
À.
음, 지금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는 저축이야. 이런 것도. 노력 안 하면 안 돼, 국제결혼도.
Ừ. Phải điện nha, không điện không được đấy.
음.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도 사랑하기, 사랑이라는 감정이 생긴 건 좀 시간 지난 뒤야.
Ừ, cũng như là để cảm nhận được tình.
그 전에 와이프도 노력을 많이 했고 나도 노력을 많이 했어.
Nói chung là em cũng phải nỗ lực là những nói chung là mình Phải nỗ lực chứ.
음, 노력해야 돼. 음. 뭐 노력을 안 해놓고서는 뭐 신랑이 나를 뭐, 뭐 안 좋아하는 것 같네, 뭐, 뭐, 뭐 그런 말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Ừ, không có được nha, nỗ lực.
이건 연애 결혼 아니야. 음.
Không phải là hẹn hò kết hôn nha.
음, 그래. 신랑한테 혹시 문제 있으면 음, 나한테 얘기하고, 여긴 베트남 사람이니까 꼭 여기 얘기하고.
Ừ, anh có cũng như là anh ghẻ.
이제 결혼하려고 마음 먹고 있는 거잖아.
Ừ, tại vì em kết hôn là em đã quyết tâm rồi đúng không?
약혼도 했잖아.
Đính hôn, có đính hôn rồi đúng không?
그럼 신랑한테 얘기해야지.
Ừ.
그 토픽 정말로 마흔 살짜리도 합격 잘해. 어. 열 시간씩 공부하면 합격 무조건 할 수 있어.
Nếu mà em học một ngày tầm mười tiếng á, đương nhiên là
나는 어, 내가 신부한테 욕을 먹더라도 예를 들면 토픽도 합격을 하고 한국에 잘 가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
dù mà dù mà anh sếp anh có
그러니까 나 욕하는 건 관심 일도 없어. 음. 무조건 토픽 합격해서 신랑이랑 잘 노력해서 한국 가.
dù ừ.
음. 나는 올바른 방향을 알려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Anh chỉ mà
신랑한테 그건 잘했다고 봐. 그 과정들은 잘했다고 봐.
ừ, cũng như là làm ẩm á, thì chị
너무 꽉 쥐면은 터져, 사람이.
ừ. Nói chung là em cũng như là đừng có ừ.
음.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 고맙다고도 하고 미안하다고도 얘기해주고 해야 돼.
Cũng như là cảm giác nói chung là bình thường người anh
음, 다 이게 남자는 단순해. 모든 사람은 문제가 있어.
nói chung không phải
그러니까 서로 대화하면서 이해해주면서 살아야 돼.
cũng như ừ, cũng nói
음, 그렇게 그래도 결국에는 이해해주려고 하는 모습은 진짜 좋아하는 거야.
ừ. Cũng như thì anh ghẻ cũng không cảm
성숙해졌다. 어른 됐다. 음, 말투도 눈빛도 성숙했어.
저번 제가 많이 지금 많이 바꿨어요.
음, 사람이 한번 그런 경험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한번 승진잖아요.
그럼, 그렇지.
결혼도
실패를 통해서 큰 성공을 할 수 있어.
성공도 chững chạc hơn.
그렇게 성장하면 돼. 음.
Ừ.
그래서 진짜로 크게 돈 버는 사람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한번 크게 망해본 사람들이야.
Ừ. Thiệt nha, có không?
화이팅!
Cố lên nha. Lần này phải đi đậu.